그거 포르투갈어인지 몰랐지? <laughs>
어? 외국어였어? 어, 당연히 한국말인 줄 알았는데.
우와, 완전 부럽다. 내 친구가 아빠랑 낚시 가서 잡은 물고기인데 엄청 크지? 나도 낚시 가고 싶다.
오빠, 근데 오늘 오빠 완전 잘생겼다.
<clears throat> 네가 웬일이냐? 나한테 칭찬도 하고. 근데 나 오늘 진짜 잘생겼어?
낚였다! <laughs> 오빠 완전 잘 낚이네. 오빠 낚시를 할 게 아니라 오빠 그냥 잘 낚이는 것 같은데?
아, 너 진짜. 아.
<laughs>
니들 뭐 하고 있어?
아, 아빠, 내 친구가 아빠랑 낚시 가서 엄청 큰 물고기 잡았대. 아빠, 나도 낚시 가고 싶어.
푸둥아, 남자들끼리는 낚시 가면 안 돼.
어? 왜 남자들끼리 낚시를 가면 안 돼?
남자들끼리 낚시 가면 보이스피싱이잖아.
뭔 소리지?
보이스피싱. <laughs> 보이스피싱 당하면 안 되잖아.
아, 뭐야, 아빠 재미없어.
푸딩이 니가 근데 이걸 알아들었어? 너 영어 못하잖아.
내가 무슨 영어를 못해. 나 영어 엄청 잘해. <clears throat> 문제 내봐.
오케이. 자, see you later. 무슨 뜻이야?
See you later? 보자. Later 두고, 어! 두고 보자!
Who are you?
Who are you? 누가 너니?
오빠 영어 완전 못하네. Who are you? 네가 후니 이거잖아.
아, 맞네.
아, 푸딩 둘 다 틀렸어.
어?
아, 진짜.
아, 틀렸어? <clears throat> 아, 뭐 이번 건 틀렸지만 나 평상시에 영어 엄청 많이 쓰거든. 푸딩이, 네가 진짜 평소에 영어를 많이 써? 음, 당연하지. 좋아. 이번 색다른 대회 주제는 정해졌어. 이번 색다른 대회 주제는 외국어 안 쓰기야. 외국어 안 쓰기 대회?
외국어 안 쓰기 대회? 이번 색다른 대회 주제가 외국어 안 쓰기라고?
맞아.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어도 쓰면 안 되는 거야.
이번 건 내가 자신 있지. 나 어차피 외국어 못해서 이번 대회 내가 이길걸.
아이, 나는 영어 잘하는데 <clears throat> 못하는 척 해야 되나? <laughs> 푸름이 너도 너무 방심하지 마. 생각보다 우리가 쓰고 있는 외국어가 엄청 많다고.
아무리 그래도 아는 게 없는데 뭐 탈락할 일도 없겠지 뭐.
좋았어. 기회는 단 세 번. 하트가 없어지면 바로 탈락이니까 다들 잘 하라고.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
음, 다들 왜 아무 말도 안 해?
아, 원래 쓰지도 않던 외국어를 갑자기 쓰지 말라니까 걱정되네. 그냥 니들 하던 대로 하면 돼. 니들 어차피 외국어 안 썼잖아. 이거 되게 쉬운 게임인데.
깜빡 엄마, 하트 하나 내놔요. 게임 영어 썼잖아요.
아, 맞다. 아이, 게임 영어였지. 아유, 아무 생각도 못했네. 아이, 여기.
아싸! 엄마 하나 날렸다. 푸딩 푸딩. 어? 푸딩이도 하트 하나 내놔. 네 이름 푸딩 영어잖아. 아, 아이 뭐야? 내 이름은 왜 푸딩인 거야? 아,
이름도 조심해야겠다.
에이, 앞으로 내 이름도 말 안 해야겠어. 우유로 만든 말랑말랑한 후식후식.
<laughs> 나는 아직 세 개인데 나 오늘 오빠 이름 절대 안 부를 거야. 아, 푸름이랑 푸. 어? 둥그리 언니. 잠깐, 푸딩이면 영어잖아. 푸르딩딩이.
어? 푸르딩딩?
<laughs> 푸르딩딩이래. 어디한테 맞은 것 같다. <laughs> 어쩔 수 없었거든. 푸르딩딩아, 너 이거 코... 탁 쏘는 검정 단물 마실래? 아니면 파란 힘 설탕물 이거 마실래?
나는 탁 쏘는 검정색 단물. 아, 마치 목말라는데 잘 됐다.
어, 나도 먹고 싶다. 둥그리 언니 더 없어요? 나도 먹고 싶은데. 치, 놀릴 땐 언제고. 검정 비닐봉지 안에 고무줄로 묶어놨어.
둥그리, 하트 하나 내놔.
어? 왜? 나 외국어 안 썼잖아.
방금 비닐이라고 했지? 비닐, 그거 영어야?
비닐도 영어였어? 맨날 쓰는 말이니까 한국말인 줄 알았지. 정말.
뭐해? 하나 더 안 주고.
어? 하나 더 주라고? 왜?
고무줄에서 고무가 프랑스 말이거든.
고무가 한글이 아니었다고? 완전 소름. 아이, 푸름이 너 때문에 하나 더 줘야 되잖아. 아, 정말. <laughs> 아싸, 나만 세 개다. <laughs> 얘들아, 점심으로 뭐 먹을래? 어, 나는 포... 포켓몬스터빵 먹고 싶은데 외국어니까. 아, 전기 괴물 주머니 친구들 빵.
잠깐! 푸름이 너 뭐라고 했어?
어? 전기 괴물 주머니 친구들 빵. 이번엔 다 한국말로 바꿨어요.
<laughs> 빵! 빵! 빵 그거 포르투갈어인지 몰랐지? <laughs>
어? 빵이 외국어였어? 어, 당연히 한국말인 줄 알았는데.
그니까 얼른 하트 내놔.
진짜 열심히 바꿨는데. 아이, 아이 신발이 껌 붙었네.
푸름이 하트 하나 더 내놔. 어? 이번엔 내가 봐도 외국어 안 썼는데?
어, 맞아요. 진짜 안 썼는데. 어, 신발이 영어인가? 아니면 붙었다가 외국어인가?
껌, 껌, 껌! 껌이 영어야. <laughs>
대박! 껌도 영어였어?
우와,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하면서 생각보다 외국어를 많이 쓰네.
아, 이제 하나 남았네.
<laughs> 내 앞에서 그렇게 똥폼을 잡더니. 푸딩이 하트 하나 줘. 어? 똥, 똥이 외국어인가? 똥. 똥폼. 폼이 영어잖아. 아, 푸름이 괜히 놀렸네. 가만히 있었으면 두 개였을 텐데. 아, 아이, 진짜.
빨리 돼, 빨리 빨리.
자, 중간 점검 해볼게.
나는 한 개.
나도 한 개.
나도 한 개. 나는 두 개.
음, 이제 마지막으로 다 같이 모여서 대화하세요.
다들 한 개씩이니까 내가 한 번씩 질문 걸어서 떨어뜨리면 내가 우승하겠네. 푸름아, 너 놀이동산 가서 뭐 타고 싶어? 놀이동산? 나는 잠깐, 바이킹, 티익스프레스 어, 전부 다 외국어잖아. 나는 놀이동산 말고 놀이터 가서 시소 타고 싶어.
푸름이 탈락!
아싸, 푸름이 제쳤고. 어? 나 외국어 안 하려고 일부러 놀이동산 말고 놀이터라고 한 건데, 아, 도대체 뭐가 외국어예요?
시소, 시소가 영어야. 어? 시소가 영어라고? 아, 시소를 시소라 그러지. 그럼 뭐라 그래? 왕 무거운 멧돼지 푸름이 내려가는 놀이기구. <laughs> 맞네, 맞아. 완전 웃겨. <laughs>
아, 뭐야. 이제 푸딩이나 둥그리만 제치면 끝이네. 둥그라, 우리 밖에 나갈 때 그 입 가리는 거 그거 뭐라고 하더라? 아, 마... 저 요즘 안 쓰는데요? 저 백신 맞았거든요.
둥그리 탈락!
왜 나 마스크 얘기 안 했잖아.
백신, 백신 그거 영어야. 많은 사람들이 백신이 영어인지 모르더라고.
아, 백신이 영어였다니. 뭐야.
이제 푸딩이랑 깜빡 엄마만 남았어.
Yes!
깜빡 엄마, 라떼 하나 주세요.
어머, 아유, 너무 좋아서 실수해버렸네. 아유, 정말. 여기.
그니까 왜 긴장을 풀어?
아들, 그 엄마 지갑 가져가서 그 현금 대신에 쓰는 거 있잖아. 그걸로 맛있는 거 사 먹어.
아싸! 엄마 카! 잠깐, 카드도 영어잖아. 어, 엄마 거 지갑 어딨는데?
엄마 조끼에 있을 거야. 찾아봐.
깜빡 엄마, 탈락!
응? 아이, 색다른 학생, 내가 무슨 외국어를 썼어?
조끼, 조끼! 포르투갈어예요. 아싸! 내가 일 등이다! Yes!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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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clears throat> 푸딩이도 탈락! 아!